추석 연휴를 앞두고 응급실 대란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 이에 의대교수 단체는 의료붕괴 책임자를 처벌하고 의대정원 증원을 중단하는 것이 사태를 진정시킬 유일한 대안이라고 주장했다. 전국의과대학교수 비상대책위원회는 이일 성명서를 통해 이같이 목소리를 높였다. 전의비에 따르면 구월 일일 기준 전국 쉰일곱 개 대학병원 응급실 중 분만이 불가한 병원이 열네 곳, 흉부 대동맥 수술이 안 되는 병원은 열여섯 곳, 영유아 장폐색 시술이 안 되는 병원은 스물네 곳, 영유아 내시경이 안 되는 병원은 마흔여섯 곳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다. 건국대 충주병원을 비롯한 순천향대 천안병원, 국립중앙의료원, 세종충남대병원, 이대목동병원, 강원대병원, 여의도성모병원 등은 응급실을 일부 닫았거나 닫으려는 계획이 있다. 전의비는 국민의 건강권과 생명권을 위해 의료개혁이 필요하다고 윤석열 대통령은 말하고 있고, 비상진료 체계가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고 문제가 없다고 한다며 그러나 대한민국의 의료 현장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고 지적했다. 이어 응급실은 전문의 부족으로 인해 제대로 운영이 되지 못하고 있고 정부의 발표와 다르게 이미 많은 응급실은 정상적인 진료를 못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더군다나 추석을 기점으로 응급진료가 안 되는 질환이 더욱 증가하고 응급실을 닫는 대학이 늘어날 것이라며 이런 상황이 비상진료 체계가 잘 돌아가는 상황이냐라고 반문했다. 전의비는 보건복지부는 번아웃으로 응급실 진료 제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진료 제한에 나설 경우 자격 취소 또는 면허정지로 대응하겠다고 한다며 이미 의료 붕괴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생명을 잃고 건강권을 침해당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중증 질환의 진단이 지연되고 최선의 치료를 받지 못하고 수술이 지연되고 있다며 지금 이 상황이 대통령이 말하는 국민의 건강권과 생명권이 지켜지고 있는 상황이냐고 했다. 전의비는 정치권은 의료위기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해야 한다며 대법원은 판결을 통해 국민의 건강과 한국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 의대 입학 정원 이천 명 증원 처분의 효력정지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촉구했다. 이어 이미 시작된 의료 붕괴로 인해 국민의 건강권과 생명권은 크게 위협받고 있다며 의료 붕괴를 가져온 책임자를 처벌하고 의대 정원 증원을 중단하는 것이 사태를 진정시킬 유일한 대안이다라고 강조했다.